아, 게임 태그 달까? 잠깐만. 태그 한번 달아볼까? 카테고리 마인크래프트 나오나? 나온다. 이거를 장기 컨텐츠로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laughs>
아, 1.12.2 시작이어가지고,
아, 이런 거 안 들어가지.
어?
19 서버로 와봐요.
어우, 렉, 어우.
아이, 19 서버 왔습니다.
예, 저 19 서버.
잠깐만요.
아,
아,
누가 누군지를 알 수 있어야지, 근데.
1대1대1?
아, 건축 극혐인데.
그거, 8명까지 있는 거.
아, 건축?
건축, 아, <laughs> 건축.
저희, 이게 지금 저희가 그거거든요.
아, 건축, 아.
뭐야, 이거.
시계? 태양계? 테마파크?
테마.
미국? 미국?
대박.
미국?
과연,
USA?
시계.
시기다.
시계 됐네.
시계? 아니, 아닌데?
시간이 5분밖에 안 주네.
5분?
와, 시간 짧다.
나 원을 에러. 원이 에러인데? 약간 에러인데?
검은색 양털. 검색할 수 있나?
에러.
검은색. 노래도 지들이 만들었네.
너무 늦게 나왔어.
아, 씨발, 이게 뭐야, <laughs> 잠깐만.
안 돼.
와,
크기가 너무 안 맞는다, 이게.
안 나온대요, 되나? 아, 그래, 이거.
아이, 설치를 하라고, 부수지 말고.
이거에다가.
아,
아, 이게 아닌데?
아, 모르겠다. <laughs> 망했다.
망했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아이디어가 너무 늦게 생각났어요.
이 시계가 아닌데, 이거 완전. <laughs> 좀.
아니, 이거, 그, 다이얼 만들려다가, 이 안 맞아.
아, 다이얼.
응?
아, 저 이거 저도
애플키즈
정말 성의
만들다가
뭐야, 이건.
없는데?
말았습니다. 이거 시계추밖에 표현을 못했어요.
이건 아니야.
뭐야, 이거? 시계탑?
이걸 시계추가 아니고 그냥 추한데?
시계추밖에 표현을 못했습니다.
일단 이건 잘했다.
야, 이거 진짜 잘했다.
저 하트 파티클은 어떻게 표현한 거야?
이것도 손목시계 같은데?
파티클 이거 네더별로.
이것도 손목시계 같다.
네덜별로 하는.
전설 5.
오, 전설이래.
오.
이 사람 1등이 무조건 거의.
오.
1등 맞네, 이 사람.
이건 1등이네.
나 8등.
오, 나 3등이다.
나 8등.
에포드, 아, 씨. <laughs>
네?
여기로 가는 건가? 이 사다리가 공중에 있는 이유가 뭐지?
아!
아!
왜 못 올라가, 이걸.
여기? 길이 어딘지를 모르겠어.
길이 좀.
아! 아니, 점프 씹히는 거 해봐.
지형지물, 아, 씨. 봤던 것 같아, 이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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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함.
미니게임.
아, 룰은 되게 쉽네.
룰이 쉽다, 이거는.
근데 이거 뭐냐면
야, 센스 있다, 센스다. <laughs>
샌즈? 어디, 어디, 어디?
샌즈? 와, 샌즈?
여기 센스 있다.
센스.
오, 샌즈 있어. 탭 누르면
어디, 어디?
아예 저기 막가에서, 여기 있다, 있다.
샌즈 있어.
<laughs>
탭 누르면 샌즈
어디, 어디, 어디?
와, 샌즈.
와, 센스.
얼굴이 있음.
나 왜 안 보이지?
야, 여기 사오, 여기 사오
그만해, 이거.
아, 저기 있다. 아, 그러네.
있다.
야, 댄스야.
샌즈 있네.
뭐야!
오!
술래야.
이거 포탄 이렇게 도망가면 돼.
도망가! 술래 아니래, 도망가.
<laughs> 뭐야?
술래 아니면 도망가.
뭐야, 이거?
술래 개빨라, 속도.
샌즈 술래야!
이거
센즈.
근데 술래라고
와,
사람끼리 때릴 수
도망가!
센즈. 아, 술래 개많구나, 이거.
있어요.
시간을.
야,
와, 터진다!
술래 계속 바뀌어, 저거.
폭탄이다!
와!
터졌다.
아, 죽었어.
이게 폭탄하고 같이 붙어 있어도 터지는 걸로 알아요.
터졌어.
아, 그래요?
맞아요. 이거 거리 조심해야 돼, 님들.
자멸할 수도 있네.
사원님 보고 있어야지.
아, 광역딜이야, 광역딜.
이게.
술래 두 명이다. 아.
누가,
어.
뭐야. 술래가 아닌데?
어.
누가 그냥 때리는데?
뭐야.
막 이분들 뭐해?
폭력을 행사하고 있어.
<laughs>
아니, 서로 때리네.
뭐야, 둘 다 뭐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시청자인가? 뭐지? 왜 날 때리는
아니,
와, 잠깐만, 폭탄 있다, 저기, 씨.
거지? 시청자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시청자는 아닌 것 같은데?
사원님 죽는다.
아, 오케이.
아, 시간 못 봤다.
아, 지금 다 죽었어요, 우리 팀? 어? 한 명 남았네?
아니?
한 명 남은 것 같은데?
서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때려서 밀치면서.
그냥 서바이벌이에요, 서바이벌.
블럭 위를 걸으면 사라지니 절대 서 있지 마세요.
응? 뭔 말이야?
자, 여러분 게임 시작했어요.
아, 걸으면 사라져요?
해보면 알아.
더블 점프 있음, 이거.
여러분 게임 시작했어요.
안 되는데. 아, 되네.
이거 땅 따먹기라 아니, 땅 따먹기랑 다르냐?
으아!
으이, 떨어질 뻔다!
렉 걸려.
왜 그래?
살고 싶어!
뭐야, <laughs> 이분 뭐해?
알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다고 말해.
이분 떨어졌어.
<laughs> 뭐야, 누가 떨어졌어.
아, 왜 떨어져? 아니, 어떻게.
산이 없어, 여기.
그 떨어졌는데 내 앞에서?
갑자기 누가 죽었는데, 애플킹.
왜 죽었지?
저 사람 뭐야, 애플.
야, 잠깐만, 내 뒤에 카우 있는데? 야, 누구야, 너?
<laughs> 노아니, 맞아?
죽어라.
아, 나 죽는다!
아, 아, 진짜라.
죽어라. 죽어라.
아! 뭐야, 다 죽는데?
아, 장전해야지.
오, 어떻게 살아계시네?
아.
사원님 살아계시고.
마지막 층에 살아계시죠, 이분?
아, 마지막 층이야? 아닌데? 도망가야겠다.
층에 아래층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 아니네?
아니야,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
뭐 저기 아무것도 없어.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뭐야.
뒤에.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둘이서.
아, 이 빈칸, 빈 저기도
둘이서 뭐해? 둘이서
아, 야,
있네.
뭐래?
맨
떨어지면
봉쇄한다, 봉쇄.
아래층에.
큰일 나는데, 여기서? 사원님 잘 가요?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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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이걸 떨어져요.
뭐야, 살았네? 그래서
5,
더블 점프.
나네?
4, 5.
아, 아까 저기 옆에 구멍에 떨어져 죽었는데,
5, 4, 5.
야, 봉쇄한다.
여기 안 차 있는 것도 있구나. 아니, 식구도 있어요.
야, 옆에 거 봉쇄한다, 봉쇄.
봉쇄죠? 봉쇄죠?
근데 왜 사원,
봉쇄죠?
<laughs> 봉쇄죠?
넘어가죠?
8번을 하는데.
야.
봉쇄죠?
와,
얘 진짜 땅 따먹는데?
뭐 사람이 없어, 여기.
쟤 뭐야?
얘, 뭐야, 이거.
야, 같이 놀자.
역시 인형.
얘 죽여버려요.
아, 같이 놀자.
얘 죽여버려.
<laughs>
<laughs> 얘, 둘이.
야, 한국인의 무서움을 보여줘.
아, 더블 점프 저거 횟수 제한 있네.
한국인의 무서움을 보여줘.
아이씨, 이제 알았네.
죽어라, 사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laughs> 빨리 죽어라. 야, 저 한 명 죽였어.
뭐야, 죽었어.
근데 더블 점프 잘
쟤 죽었는데?
한 명 죽였어.
안 되더라.
당신이 죽였어.
당신, 사원님 이제 나갈 곳 없어.
야, 너 어떡하려고.
그러네.
나가진다. 이 사람 버텨야 된다.
<laughs> 왜 점프가 안 돼?
바이바이.
아, 6등이야.
아, 이런.
이 뭔 개소리야!
그러네. 삽은 뭐지? 눈덩이 던지라는 건가?
<laughs> 그런가?
얘 군대야?
아, 미친. 군대래.
아, 지금 살인자 있을 것 같은데?
군대야?
느낌이 그런데?
야, 나 뒤에서 살인자인 줄 알고 딱 했더니 앞에 있어.
내 직감이 그렇게 말하고 있네.
소리가 너무 가까운데, 이거.
이 중에 살인자가 분명 있을 거라고.
왜 이렇게 가깝게 들리지?
이 디코 멤버들 중에 살인자가 분명 있을 거라고 말하고 있네.
가장 안전한 곳에 숨어 있네.
이 사람도 살인자가 그냥 주인 10개 모아서 하나 쏜 건가? 야, 6명밖에 안 나와. 5명 남았는데. 아, 큰일 났네.
2분 버텨야 돼, 이거.
이분을 어떻게 버텨요?
이게 진짜 대박이 아닐까?
대박이네.
진정한 대바대.
<laughs> 아니, 존버하고 계신 거예요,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주워?
뒤로?
야, 활 여기 있는데?
진짜, 아, 근데 이거, 사람 한 명 다, 시민 한 명만 오면은 저거 어차피,
안 보일 것 같은데. 것 같은데?
아, 탐정 둘 다 죽었나? 설마.
아, 둘 다 죽었나?
이분 활 들고 존버하고 있어, 이분도. <laughs>
아우, 얘 사오 깜짝
활 들고
아!
놀랐다.
존버하고 있는, 뭐야.
왜 저거 안 돼, 저거. 달리기 안 됐어.
뭐야. 아, 이분 탐정인 것 같은데?
아, 얘 아까 전에 사오 뒤로 갔다가 바로,
아, 이분 탐정이네.
달리기가 안 됐어, 방금.
아, 이분 탐정이라 존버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서.
아, 씨.
막 살인마 나타나면 잡으려고.
샷건 치면 인생을 총 맞는다.
뭐야.
어?
아,
되는데?
뭐야, 됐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여니까 됐어. 뭐야?
<laughs>
와!
어?
와!
실화냐?
어?
뭐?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어디 계셔, 어디 계셔, 어디 계셔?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아!
나 죽어, 나 죽어.
야, 나도 뛰어야지!
아, 흥쿵 다 죽어. 흥쿵 다 죽어.
어디 계세요?
아, 그만 때려.
이거 돼?
어디야? 뭐, 어디에요?
어? 오야, 된다!
된다, 된다!
되잖아. 이게 왜 돼? 이게 왜 돼?
됐어요.
야!
됐어.
<laughs>
다 들어와.
흥쿵이가 뭐,
뭘로 여신 거예요?
사오 누나 죽어!
아, 나 죽어.
<laughs> 죽었어.